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피모 아크릴 룰러, flexible poly blade, 피모 리퀴드, 원형틀, 이렇게 5개가 필요해요. 먼저 파란색이랑 흰색을 섞어주세요. 원형틀로 한번 찍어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찍어주세요. 두 개를 이제 붙여주세요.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. 칼로 떼어내고 그리고 모양을 다듬어주세요. 데코레이션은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. 저는 구름이랑 하트 모양으로 했어요.
데코레이션을 다 했으면은 리퀴드가 새어나오지 않게 바닥 부분을 꼼꼼히 신경을 써서 해줘요. 리퀴드를 넣어줍니다. 소량만 넣어주세요. 바닥에 탁탁 쳐서 기포를 제거해줘요.